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보는 분들이 있을까?
34명, 64명, 83명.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얼었어. 렉 걸린 줄 아시는 거 아니야? <laughs> 렉 걸린 줄 아시는 거 아니야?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몸이 너무 늘어났는데.
갈아입기.
이 시간에 뭐해? 저 지금 샵에 왔어요. 메이크업 받잖아요. 보면 모르세요? 오늘 무슨 요일이지? 월요일이죠? 헬스 하시는 듯이라고요? 누나 오늘 저 입대해요. 화이팅. 군생활 잘하고 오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 생일인데 일해야 돼요. 원래 생일엔 일해야 되는 거예요. 일 끝나고 재밌게 놀면 되죠. 그렇죠? 아님 말고.
생일에 이래야 축하받지.
맞아. 생일날 일해야 축하받는데. 제 메이크업 선생님이 그래서 본인 생일날 악착같이 출근하신대요.
맞아. 케이크 3번 받을래.
<laughs> 야, 너 왜 내 생일 선물 안 주냐, 그러고 보니까?
너가 그거 있다며.
뭐가 있어? 그럼 다른 거를 줘야지.
컨실러. 그렇게 하고 겁박하시는 거야. 겁박하시는 거야. 저를 겁박하시는 거예요.
지금 메이크업 선생님이 저랑 생일이 이틀 차이 나거든요?
이틀 차이 나는
그래갖고 저는 이 선생님의 생일 선물을 드렸어요.
받아먹고서.
근데 이 선생님은 먹튀를 하셔가지고 지금 한 달이 넘게 지났는데 선물 아직도 안 주시네요. 어떻게 된 거죠? 네?
정말.
어떻게 된 거죠?
갑자기 핸드폰을 보세요. <laughs> 네? 갑자기 뭐 바쁜 척 하세요, 왜?
핸드폰이래 선물 드리겠습니다.
언제요? 네? 언제? 선생님, 언제요?
언제 주래? 주지 마.
언제
너무 오래 지나면 안 돼.
언제 줄 거냐고요? 그런 말 없어요.
저랑 얘기하셔야지 핸드폰이랑 얘기하셔야지.
언제 주실 건데요?
<laughs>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요?
네.
너무해.
그러니까.
선물 기대 중인 현영님이래.
기대를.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없는 게 없으시잖아요.
없는 거 되게 많아요.
뭐가 없으신데요? 예쁜 얼굴을 선물로 드릴게요.
머리 웨이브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예뻐요.
싸우지 마세요. 저희 안 싸워요. 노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언제 주실 거죠?
드릴게요, 드릴게요.
언제요?
말해보세요.
내일?
오늘 안 나가고 싶으세요?
내일 줄 거예요?
뭐 갖고 싶으신데요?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 억울하다.
뭐가?
컨실러 펜슬이랑 립 드리기로 했었는데 컨실러 펜슬 있으시다면서.
근데 그래서 그럼 다른 걸 줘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포악합니다. 사람이. <laughs> 다 보세요.
아,
머리카락 치워드린 것 같아요.
6분 남았어요.
네. 몇 시에 잤어요?
나? 나 거의 한 2시간 잤나? 1시간 잤나?
밤낮이 밤.
응.
언니 밥 먹었어? 여기 지금 밥이 있어요.
때려넣었어.
맥도날드 시키고 싶었는데 맥도날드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메이크업 선생님 좋은 선물 기대할게요. 그래.
기대하지 마세요.
왜 기대하고 뭐 기대도 못하게 해 왜?
제가 지금 얼굴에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됐어.
저 아무것도 안 받으신 것처럼 얘기하시네요? 제가 염색도 <laughs> 진짜 선생님이 지금 제가 어필했잖아요.
야, 그거는 헤어 선생님 선물이지. 네 선물이 아니잖아.
<laughs> 제가 어필했잖아요.
메이크업 누나 손 예쁘대.
저 안 예뻐요.
손이라도 예뻐야죠.
이 자식.
아, 웃겨. 다 나가셨어. 46명 남았어.
너가 자꾸 선물 얘기해서 그래. 이제 빨리 끄세요.
저는 슬슬 나가봐야 돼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